자, 여러분들 케이엔알시스템 축하드리고요. 전혀 매집주로 사실 지난달에 그 로봇주들 대박난다고 했지만 돌이켜보면은 매매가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케이엔알시스템도 보시면은 앞에서 상한가를 먹었던 이유만으로 계속 매매를 끌고 왔는데 정확하게 7월 29일 날 15% 이상 날아갔고 그리고 나서 지금 거의 한 달을 물려 있었어요. 그죠? 수익 내고 다시 매수했다 물려 있었잖아요. 9,000원까지 빠졌어요, 여러분들 심지어는. 그랬다가 결국에는 다시 추가 매수를 해서 8월 25일 날 15% 날아가면서 이익을 챙겼지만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다시 더 샀어요. 이게 집념의 매매죠. 그리고 나서 오늘 여러분들 다시 상한가를 먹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항상 이야기하는 거지만 내가 어떤 특정 섹터에 놓여져 있는 경우는 종목 차트를 이렇게 잘 보실 필요가 없어요. 그랬다가 이렇게 테마가 일어날 때 매수를 하는 그런 방식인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거기 안에서 좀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주식에 대한 부분을 하나하나 매매를 해야 되겠죠. 지금 보면은 나우로보틱스는 앞에서 추천을 드렸었던 종목인데 오늘 과열권에 있고요. 그 밑에 있는 TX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앞에서 가르쳐드렸던 급등 초기 모습이잖아요. 정확하게 거래 터지고요. 8월 26일 날 그리고 다시 8월 28일 날 거래 터지면서 급등이 나왔어요. 윗꼬리 달았지만 그리고 수렴하면서 오늘 강하게 양봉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여러분들 매매를 강하게 진행하시는 게 유리하고요. 그 다음에 로보트가 급등이 나오게 되면은 반도체 주식들이 강세를 보이는데 오늘 미국에서 악재가 나오긴 했지만 결국에는 중국의 제재 관련한 수혜주들이 또 급등이 나올 겁니다. 그 대표적인 주식이 테크윙이고 그 다음에 제가 알기에 제주반도체도 관련주로 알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펨트론도 오늘 한 4.6% 정도 올라가고 있는데 전부 다 관련주입니다. 그리고 원익홀딩스나 노보스타 같은 경우는 로봇주에도 포함되어 있지만 반도체 쪽에 대한 종목도 취급을 하고 있거든요. 리노공업 마찬가지고요. 그러나 중요한 거는 엔비디아랑 사업구조가 깊은 주식들 또는 미국의 어떤 제재로 인해서 좀 피해를 받을 수 있는 주식은 하이닉스랑 한미 반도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얘네들이 주가가 추가적인 하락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좀 안타까운 부분들은 있지만 반도체 주식들은 향후에 다시금 강세를 계속적으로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부 보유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한데요. 중요한 거는 한두 개의 반도체 몰빵하는 게 아니고 내가 좋게 보고 있는 반도체 여러 개를 이렇게 좀 손춤의 비중이나 또 그 이상의 비중으로 좀 중장기 끌고 나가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가시는 게 좀 유리합니다. 그래서 오늘 삼성전기는 오히려 신고가를 갱신 중에 있는 모습인데 제가 17만원과 20만원 목표가를 가지고 보유하고 있는데요. 계속적인 보유 전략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봇주와 반도체는 함께 보시는 게 좋습니다.